자, 얘들아, 귀찮지만 빨리 빠르게 풀어봅시다. 야, 이거 영분의 영꼴이죠? x에다 일단 야, 극한값을 구할 때 가장 먼저 해볼 거는 일단은 넣어보는 거예요. 영을. 그냥 나오기도 해요, 답이 실제로. 그죠? 식조작부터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일단 넣어보세요. 근데 이거 영분의 영꼴 나와서 식조작이 필요한 문제죠. 아, 이거 진짜 심한데? 좋아요. 어, 이렇게 합시다.
어?
자, 잘 봐. 분모 분자에 내가 요 놈을 플러스로 바꾼 놈을 곱할 겁니다. 그러면은 분모에 루트의 일 플러스 x에 플러스 루트의 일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생기죠? 그리고 분자에서는 똑같은 걸 곱했으니까 얘가 합차 공식이 되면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위에 생기죠? 이게 지워지면서. 그럼 뭐가 생겨요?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일 지워지면서 뭐 돼요? x 빼기 어, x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분자에 생기겠죠? 하나 처리됐죠? 그 다음 내가 요 놈을 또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얘를 플러스로 바꾼 놈을 분모 분자에 곱했어요. 그러면 분자에다가 일 마이너스 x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에 일 마 사 엑스를 딱 곱했어. 그 분자 뭐에도 마찬가지로 곱하면 이만큼이 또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면서 어떻게 된다고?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하게 되죠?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사 엑스 제곱, 아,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식이 되겠네.
네.
그죠? 얘가 지워지면서, 이거 지워지면서. 그렇죠? 그럼 남아있는 게 지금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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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남아있어요. 그렇죠? 나 얘 계산만 하면 되는데. 자, 일단 얘들아, 이거 지금 약분되는 거 보이죠? 분모 분자에 지금 x가 둘 다 들어있죠? 맞아요? 약분합니다. 그럼 얘가 뭐가 돼요? 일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요. 얘는 뭐가 됩니까? 사 마이너스 x가 되죠? 돼요? 약분이 됐으면 이제 내가 고대하던 뭘 할 수 있어요? 그냥 집어넣기. 나 x에다 영을 너무 넣, 넣고 싶었던 거죠.
아, 어떻게 한 거예요?
응?
어떻게 한 거예요?
유리화 한 거예요, 유리화.
아, 유리화를
아, 합차로?
합차로.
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다 한 거잖아요.
어.
그 약분에서 영 X로 약분을 한 거죠?
어.
아니요,
X로 약분을 해요?
자.
나 마이너스 X로 약분해.
네.
잘 봐요. 다시 해줄게요.
Oh my god.
자, 지금 진현이가 원하는 건 이걸 다 적어주길 원하는 것 같아요.
아니, 다 적어주는 게 아니라 쌤이 이상한 얘기하길래 아니, 안 해도 돼요. 저 혼자 할래요. 아, 하지 마요. 짜증날라 그래요.
<laughs>
짜증날라 그래요. 진짜 하지 마요.
그래?
그림자가 저거 문제가 지운자가 저거.
야, 그럼 괜히 지웠잖아. 야, 그럼 다시. 어.
아, 이게 진짜.
쌤 편집 잘하세요.
아, 여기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지. 야, 그러면 이걸 덜 헷갈리려면 이렇게 해주세요.
Math
야, 이렇게 생각해. 내가 분모 분자에 요거 플러스로 바꾼 놈을 곱하죠. 그죠? 그럼 그거를 분모에다가만 적어주고 요렇게 분모에다가만 적어줘. 플러스에 여기에다가만 적어줘요. 그럼 어떻게? 일 플러스 사 엑스 제곱. 분자에는 적지 말고 얘랑 얘랑 곱해서 합차 공식이 성립이 되죠. 그죠? 그럼 얘를 지우고 요놈 두 놈을 곱해서 합차 공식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?
x 마이너스 사의 사.
그게 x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되죠. 된 겁니까? 어, 마찬가지로 얘를 지금 분모 분자에 얘를 플러스로 바꾼 놈으로 <laughs> 곱하죠. 그러면 분자에 루트에 일 마 x 제곱에 플러스 루트에 x 일 마 사 엑스를 이렇게 곱했어요. 이렇게 쫙 왔죠? 그치? 그럼 여기도 똑같은 놈을 곱하겠죠? 그럼 얘랑 얘랑 합차가 되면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되겠죠? 그럼 여기다 적어줄게요. 그게 뭐가 됩니까? 여기다 적어줄게. 사 엑스 마이너스 x 제곱이 되죠?
그렇죠.
됩니까? 그럼 이것도 다 지워지고 얘도 지금 지워진 거지? 합차 공식이 됐으니까. 그렇죠? 그럼 계산만 합시다. 내가 요거 아까 약분시키는 것까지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얘가 일 마 사 엑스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사 마 x 이렇게 됐어요. 이 상태에서 x, x에 영을 대입해요. 자, 영 대입합니다. 그럼 분모가 뭐 나와요? 여기 영 넣으면 이거 일 플러스 일 나오죠? 일 플러스 일에 곱하기 사를 하게 되죠. 그럼 이 곱하기 사니까 팔이죠. 됩니까?
네.
여기는 여기다 영 넣으면 이거 일 되고 여기다 영 넣고 영 넣으면 이거 이 되죠. 그럼 분자는 이네. 돼요. 이거 계산이 좀 피곤할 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. 됩니까?
아니, 저기 남은 식에 영 넣으면 되는 거예요.
별로 안 어렵네.
남은 식이 뭐?
그러면 영 나와.
아니, 그러니까.
에이, 안 된다고.
예.
남은 식이 없잖아. 내가 지금 여기 존재하는 모든 x를 다 영을 넣었어 지금.
그러니까요. 영, x에다 영 넣으라니까요.
야, 얘 말 약분하기 전에 영 넣으래.
어.
아, 약분하기 전에 아니라 약분하고.
음, 약분하고 넣은 거예요. 됐죠?
멍치지 마.
넘어갈게요. 얘들아. 근데 잘 봐. 요 문제 있잖아. 또 식이 똑같이 생겼지. 이거 아 식이 다 똑같진 않냐?
X는 무한대로 달려.
바꿔놨어. <laughs> 짜증나.
예, 근데 그거요. 뭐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최고차항만 봐도
어.
어, 맞아요.
돼요.
대빵, 대빵.
자, 그렇게 하... 어, 그러네. 그렇죠?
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요.
최고차항만 보면 되겠죠?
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요.
자, 요 놈은 뭡니까?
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냥 바로 나와요.
어, 유리화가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최고차항이 지금 요 놈인 거 보이죠? 여기선 요 놈이죠? 네. 내가 나머지 싹 다 무시할 거예요. 얘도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해요. 그럼 분모가 뭐만 남아요? 이 엑스. 분자는 마이너스 x만 남죠?
마이너스.
이 상태에서 x가 무한대로 달리면 정답이 얼마예요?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. 자, 아까도 봤지만 무한대로 달릴 때는 대빵만 봐라 라는 겁니다. 넘어갑시다.
설명 들으니까 더 헷갈리는 거야.